그 소리 하고 이렇게 세팅이 지금. 자, 안녕하십니까, 수박페페입니다. 일단은 버블파이터에 새로운 이벤트들이 진짜 많이 들어왔어요. 일단은 제가 몇 가지 알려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방제를 바꾸고 갑시다. 자, 갑시다. 자, 일단은 매니저는요, 제 방송 오셔서 그냥, 아, 저 매니저 하고 싶어요 하시면 바로 드립니다. 최대 3명, 지금 1명이에요. 2명만 더 오시면 둘 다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한번 이벤트를 보고 게임을 하든지 합시다. 자, 좀비 탈출이 업데이트 됐어요. 자, 일단 좀비 탈출 TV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 보물상자 아이템이 뭐냐? 이겁니다. 라이플 하나 끝. 자, 그리고 금이간 문하고 보물상자하고 이런 거는 어떻게 얻을 수 있냐? 그냥 총으로 쏘면은 이게 자동으로 깨져요. 문 같은 거. 그리고 사람들이 그냥 따라가면 되고요. 가면 게이지가 뭐냐면 막 함정이 막 빠지고 그래요. 그럼 이게 막 올라갑니다. 근데 이게 올라가면요, 좀비한테 안 맞아도 이게 꽉 차면요, 그냥 좀비가 됩니다. 그리고 좀비 탈출 해봤는데 맵이 꽤 복잡하더라고요. 네, 진짜 많아요. 렉도 조금 걸려서 컴퓨터 좋으신 분만 좀 제대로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일단 Crazy Payback 이벤트 2013년 1월 1일, 2018년 1월 24일, 네, 5년 사이 동안 10,000원 이상 캐시 소비력이 있는, 저는 이거 뭐 해, 저는 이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10만, 최대 10만. 여러분들 속으면 안 돼요. 10만 마일리지 꼭 주는 거 아니에요. 네. 나 만 넥슨 캐시 질렀는데, 나 그럼 10만 마일리지 받는 거야. 이러면 안 됩니다. 제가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걸 파봤는데, 마일리지라는 게 모든 사람한테 이 10만 마일리지를 뿌리면요, 버파가 망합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봤는데 이게 등급 같은 게 또 있어요. 럭셔리 클럽처럼. 그래서 그거 10,000원을 그냥 10,000원만 지른 사람은 제가 봤는데 이게 2,000밖에 못 받나? 그래요. 네. 그러니까 최소가 1,000인가 그래요. 네.
그리고 이거 10만 받는 게 아니에요. 엄청 적게 받을 수도 있어요. 등급에 따라서. SS 되는 분들은 10만 받죠. 네. 저 B1 같은 경우에는 반타작 정도도 못할 것 같아요. 4만? 3만 넥슨 캐시 가치의 마일리지. 10만 넥슨 캐시면 뭐냐? 만 마일리지입니다. 이게 아닌가? 잠깐만. 이 19,808, 이 19,880 캐시를 쓰면요, 마일리지로 환급이 됩니다. 바로 얼마가 되냐? 19,880 마일리지가 되는 게 아니라 공을 하나 뺍니다. 네. 그러면 1988 마일리지가 됩니다. 1988 마일리지 여기서 쓸 수 있어요. 제가 살 수 있는 이런 것들이겠죠? 이거 말고 이런 것들. 자, 그 다음에 가겠습니다. 다시. 자, 일단은 캡틴 섀도우 해머. 지금 캡틴 섀도우 세트가 다 나왔어요. 제가 2만원 있는데 절대 매직 바늘에다 지르지 않겠습니다. 22개를 받을 수 있어요, 매직 바늘로. 근데 이게 성공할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다, 22개로는. 네, 그래서 저는 그냥 안 지르고요. 만약에 그냥 일반 카드로 한 줄 빙고했을 때 이거 성능 보고 좋으면 그냥 한번 도박을 걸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두 개만 얻으면 30을 얻으면 쩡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끼겠습니다. 캡틴 섀도우 해머. 이거는 해적 돼지로 변신한다는데 제가 봤는데 캡틴 크로망치로 때렸을 때 그 돼지보단 귀엽습니다. 너구리 같아요. 네, 너구리 맞네. 360도 그냥 앞을 치려 해도 뒤에 있는 사람이 좀 맞습니다. 타격 범위가 크단 얘기죠. 데미지가 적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 그리고 이거 그냥 초이스 상자입니다. 탑 50 그런 거 빼고 무기만 있는 초이스 상자. 그냥 상자를 하나 줍니다. 까면은 이거 여기 중에서 하나 3일로 얻어요. 좀비 탈출합니다. 그럼 됩니다. 자, PC방 안 가니까 저는 이걸 개인적으로 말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9주년 이벤트. 잠만. 님들아, 잠만. 사는 거 공짜? 아, 맞다. 저 어제 밤늦게 해가지고 이거 얻었어요. 뭐지? 핑크로. 아, 잠만. 이게 5판 단위로 15판에서 15판까지 하면은 이걸 3개를 얻습니다. 그러니까 캐시 3개, 990원 3개를 얻는다는 뜻이죠.
그리고 전 세 판만 하면 이거 얻어요. 한 개의 매직 바늘. 그리고 9만 하면 이것도 하나 얻습니다. 자, 일단은요, 제가 이거 하나 좀 이따 받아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시간에 제한 없이, 날짜만 시간 있고 시간에 제한 없이 하나를 얻을 수 있어요. 구분을 하면요. 그냥 노팀전 세 판이나 두 판 정도 하면은 장땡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얻는 법. 이거 3개. 7일 얻는 법은요. 이게 출석 시 획득 문자가 4개 있고요. 버블컵 플레이 시 이게 4개가 있어요. 그냥 4일 접속하면 이거는 몇 판 안 해도 그냥 줍니다. 그러니까 이거 다 채울 수 있어요. 모든 사람이 이거 다 할 수 있어요. 한 몇 일만 투자하면은, 네, 한 5일만 투자하면은, 5일이 아니다, 에바지. 몇 일 좀 하면요. 이거 무제한 안 줘요. 여기서 절대 매직 바늘에서만 얻을 수 있고요. 어떻게 얻냐, 그냥 7일로 맛보기. 제가 지금 다 찼잖아요. 그냥 오시면은 이 문자 하나 얻어요. 축하해요 중에서 하나 얻어요. 그러면은 이거 얻었으면 일단 이거 액세서리 뭐 끼고 싶은 분은 일단 여기서 여기 이거 이벤트 누른 다음에 여기서 9주년, 이거 맨 위에 있는 문자 수집 가서 이게 문자 하나만 있어도 이거 받을 수 있어요. 이거 그다음에 여기 들어가셔서 받고 싶은 분은 요거 선물 받기가 있어요. 그럼 이거 주황색으로 색칠해져 있을 거예요. 그럼 이걸 누르면은 이거 7일로 써보실 수 있습니다. 오자마자. 네. 아무 때나 받을 수 있고요. 버블컵은 한가하죠. 버블컵 돌려야지. 뭐하냐. 알려드릴게요. 이거 아무 효과가 없고요. 장식이고요. 이거는 크러쉬 부스터 같아요. 크러쉬 부스터. 네. 그리고 보조는요, 버스트 엘포. 네. 캐포 쓰시는 게 나아요. 캡틴 그런 보조. 일단은 돌려야지 뭐. 버블컵 400까지 채우고 로스 얻겠습니다. 오늘 템을 이럴 때일수록 빨리빨리 채워나가는 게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이거 슈너크에 끼고 가겠습니다. 슈너크 끼면은 이상하지만 어쩔 수 없죠. 잠깐만, 이거 골든 퍼피보다 클랜 걸 끼겠습니다. 얘도 간지가 나는 것 같은 바입니다. 자, 그러면 됐네. 가자. 오, 버블컵 인기 안 돌리니까 먼저 가진 유저들이 지금 버블컵을 돌리고 있습니다. 꼭 그렇진 않지만. 자, 일단은 야, 얘들아, 목소리 들리지? 2번아 좀 불안해. 조심. 아, 저기 한 마리? 배치야, 사려. 라이프는 없어서 괜찮은데 저것도 로스일 것 같아. 로스님, 로스 들었다고 자만하지 말고 잘해주세요. 알겠죠? 하... 저 로스 아니다. 저걸 팡 안 하면. 2번님 사려요, 진짜. 스나님들 따이지 마세요, 절대. 스나 하나한테. 로스 강화해요? 적. 부스터 봤죠, 크러쉬. 아니, 그만 따이세요. 라이프 깎인 것 같은데. 하부 터져서. 아씨, 진짜 신고합니다. 스나가 너무 앞을 잡았잖아요. 뒤로 빼세요. 빼라고요. 아니, 진짜 뭔데 저거. 지렸다. 야, 빼, 빼, 빼! 빼! 빼라고! 왜 앞에서 뻐겨! 스나 둘이가! 아씨. 아니, 왜 던져, 노답들아! 아니, 투수가 샷건보다 앞에 가서 뻐기고, 로스야, 로스야, 해리, 해리 하면서. 어떻게 미냐, 또 저걸 정신 못 차리고 지금 들어가. 야, 기방! 기방, 진짜 빼! 진짜 빼! 진짜 빼! 진짜 빼! 욕 안 하고 싶은데. 아, 잘하긴 해. 저거 좀 따봐. 아니! 너 조작이지! 로스. 왜 갖다 던져! 아씨. 재밌냐? 로스 들면 다냐? 아, 너무 위험해, 너희. 빼! 아, 김한희님 안녕하세요. 지린다.
밀자. 야, 밀자. 마지막 기회다. 나이스. 야, 1점 차다. 얘 막타 들어가, 그냥. 아, 진짜, 진짜 싫어하지 말고 막타 들어가자, 진짜, 얘들아. 너희 잘하고 있어. 제발, 151점 깎여, 이러다가. 이거 먹으면 303 같은데. 150점 깎여, 씨발. 자, 아씨. 둘 다 신고 먹이고 싶은데. 어쩔 수 없어요, 뭔. 아, 진짜. 나이스. 뜻밖의 게이득. 아씨. 점수 겁나 깎이네. 도찌 빨강호. 근데 이거 무제한 맞지? 다 안 쓰는데? 두지 빨강 오, 두지 빨강 라이플 라이플. 두지 빨강 5번. 자, 갑니다. 잠깐만. 아, 로드마니가 없는데 5번 있다. 뭐 뜨지? 하, 야, 이거 우연의 일치일까? 왜 들고 있는 라이플 무죄가 뽑히지? 갈아야죠, 이거는. 끼고 있으면 안 돼. 어차피 분해할 게 없어. 스나이퍼 다 쓰는 거여서 이거. 자, 제가 지금 또 뭘 하려 했죠? 아, 두 판만 더 하자. 저 이제 채팅 못 봅니다.
됐다.
아, 렉 걸려. 상대 캡스. 캡스 아닌데? 블레이드인가? 아, 나와, 나와. 좀 나와. 어? 아, 나오라고, 제발. 아, 일본 계속 나와. 오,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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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빼, 3만 빼. 나 개피야. 오, 씨발. 야, 강하스다. 강스, 강스. 강스. 아, 3번아, 뭐하냐. 3번 아까부터 어리바리 존나 아까. 아, 아니, help 하라고. 아, 진짜. 개노답이다. 야, 빼.
내 앞에, 앞뒤, 내 앞뒤, 뒤. 파키다, 파키다, 가자, 가자. 내 앞이랑 내 뒤랑 저기 맨 뒤. 아, 씨발, 스나. 아, 야. 아, 뭐야. 아, 씨발.
제 거 영상 보는 사람 없어요, 거의. 제가 다른 유명한 유튜버들이 할 때 방송을 하면 안 되더라고요. 너무 일찍 하거나 너무 늦게 해야지 사람들이 좀 몇 명 봅니다. 자, 이 맵은 이걸 들어야죠. 잠깐만. 자, 님들아 갑시다.
아, 뭐해. 던지지 마. 야, 밀어, 밀어. Nice. Good. 야, 기방, 기방, 기방. 얘들아, 방어만 하면 이겨. 직리 쓰고 방어하고 피하고. 야, 3번아 빼. 야, 진짜 이겨야 돼, 이거. 아, 야, 가지마, 이제. 저기 봐. 저기 봐. 저기, 저기. 아니, 보라고 했잖아. 야, 여기서 방송 맞출게요.